하루 됐는데도 털 고르기도 하고, 그리고, 어, 모이도 쪼아 먹고, 어, 인간의 일 년이 병아리의 하루겠죠. 아무튼 엄청 건강해 보입니다. 나름. 띠뚱띠뚱 하지만 하루 돼서 발에 종모도 있어요. 털 고르기 하고 있죠. 그리고 지금 백봉오골개가 알을 낳으려고 저렇게 소리를 내고 있어요. 음. 아무튼, 어, 귀여운 녀석들이죠. 그 맛있는 알도 낳아주고, 어, 키울 만한, 어, 동물인 듯 합니다. 저 보세요. 털도 스스로 고르고 서로 약간 골라주기도 하는 듯해요. 그 온도는 지금 오늘이 삼십육 점 오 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습도가 육십 퍼센트가 좀 넘죠. 그렇게 이제 넣어놨는데 온도는 맨 처음에는 영 점 오 도씩 며칠 낮추시다가 한 사, 오 일, 그 다음에 일 도씩 낮추시고요. 그 다음에, 어, 밖에 온도와 비슷할 때 이제 밖에 내놓으시게 되고, 조금 이제 며칠 지나면 이제 스텐망을 깔아서, 어, 잘 지내도록 할 예정이거든요. 그럼 이제 스텐망이 이제 배변판 대용을 하게 되는 거죠. 좀 편하죠. 응가가 이제 밑으로 떨어지게 되니까. 아무튼 잘들 지내고 있네요. 병아리들도 털고르기 하거나 먹거나 자거나 요 세 가지를 하루에 하고 있는 듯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발에 보시면 이제 종모도 있어요. 종모가 있죠? 보시면 브라마 반탐 병아리들이랍니다. 귀엽죠? 네. 곰같이 생겼네요. 약간 곰. 곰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? 네.